안녕하세요, 코다입니다. 여러분, 혹시 만이면이라는 말 아세요? 만이면 모르세요? 크크, 당연히 모르시죠. 제가 만든 말이니까요. 만이면은 만약 땡땡땡이 땡땡땡 했다면의 줄임말로 만약 월드컵에서 대한민국이 우승을 했다면 어땠을까 같은 거예요. 오늘은 그 첫 시간으로 만이면 시리즈 1탄, 만약 조선이 일본의 식민지가 아니었다면이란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 출발합니다. 패스! 보면 재밌을 거예요. 생각할 것도 있고요. 그럼 출발. 1910년 조선은 일본의 식민지가 되었습니다. 1910년 8월 22일 한일 병합조약을 체결한 대한제국이 일본에 병합된 이날을 우리는 경술국치라 부릅니다. 그러나 만약 조선이 일본의 식민지가 되지 않았다면, 그러니까 한일 병합조약을 체결하지 않았다면 어땠을까요? 2025년 새로운 대한제국. 이 영상에서는 우리가 경험하지 못한 또 다른 세계가 펼쳐집니다. 1905년 을사늑약이 체결되지 않고 대한제국이 외교적 동맹을 서방국들과 맺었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대한제국은 미국 그리고 영국과 활발한 외교 협약을 체결합니다. 또한 고종 황제는 미국 루스벨트 대통령과 회담을 성사시켜 세계를 놀라게 하였습니다. 이에 일본이 한반도 침략을 시도하지만 외교 협약을 맺은 미국, 영국이 대한제국을 도와 일본의 지배를 막고 대한제국은 독립을 유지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게 1920년대부터 1940년대까지 대한제국은 본격적인 근대화가 시작됩니다. 철도는 물론이고 공장 등 수많은 건설 붐이 일어나고 이때부터 아시아의 이 작은 나라에 천연자원이 부족함을 일찍 깨닫고 교육의 중요성이 무엇보다 시급함을 깨달은 국민들이 일찍부터 자녀 교육에 최선을 다합니다. 이때 대한제국은 전 세계의 치맛바람이란 용어를 김치보다 먼저 퍼뜨리기도 하였으니까요. 1930년대 대한제국 수도의 모습은 전통의 한옥과 서구식 건축물들이 혼합된 모습으로 도시가 만들어집니다. 일본의 간섭 없이 자체적으로 산업혁명이 이루어지고 1인당 GDP는 아시아에서 최고가 되고 대한제국은 동아시아의 경제 강국이 되었습니다. 물론 만약 조선이 일본의 식민지가 되지 않았다면 말입니다. 1950년 6.25 전쟁 같은 건 존재하지 않으며 1980년대까지 대한제국의 경제와 정치는 눈부신 발전을 하게 됩니다. 뉴스 속보, 대한제국, 동아시아 경제 1위 국가 등극, 현대식 궁궐과 고층 빌딩이 공존하는 서울을 대한제국은 한성이라 부릅니다. 대한제국은 왕실과 의회가 공존하는 입헌군주제가 유지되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대한제국이 독립을 유지했다면 입헌군주국으로 성장하며 동아시아 최강국으로 자리 잡았을지도 모릅니다. 2025년 현재 대한제국의 수도 한성은 초고층 빌딩들이 즐비하고 경제 규모는 전 세계 3위를 달성하였습니다. 우리는 여전히 왕을 모시지만 대통령과 총리가 있는 체제에서 민주주의를 누리고 있습니다. 인터넷을 넘어 AI 기술과 반도체는 여전히 세계 1위를 달리고 있고 교육, 관광, 문화, 패션, 공연, 예술, 음식 등 전 세계 최고를 이끌어가는 K 열풍 또한 여전합니다. 가장 안전한 나라, 누구나 살고 싶어하는 나라, 2025년 대한제국. 만이면 시리즈 1탄, 만약 조선이 일본의 식민지가 되지 않았다면? 우리는 지금 소개드린 내용처럼 전혀 다른 나라에 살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과연 그 길이 더 나은 선택이었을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세요? 우리는 현실을 살아가고 있지만 역사는 언제나 수많은 가능성을 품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미래를 선택하시겠습니까? 오늘도 코다였습니다. 안녕.